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 천교수입니다. 저희 채널을 방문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회차 천교수 가족방 적중 내역입니다. 적중하신 분들 모두 축하드리며 오늘의 경기 분석도 재밌게 시청하시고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천교수 가족방 입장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을 통해 입장 가능합니다. 그럼 오늘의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오월 이일 해외 축구 다섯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노팅엄 대 브렌트포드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노팅엄은 사 사 이 포메이션을 가동하며 우드와 깁스화이트를 중심으로 전방 압박과 박스 안 움직임을 적극적으로 시도하고 있다. 특히 허드슨, 오도이가 좌측 사이드에서 속도감 있는 침투를 통해 상대 수비와 미드필더 간격을 벌리는 데 능하다. 최근 홈 경기에서는 공격 전개 속도와 측면 돌파 빈도가 상승세를 보이며 다득점 기회를 만들어내는 패턴이 자주 포착되고 있다. 아이나의 부재는 아쉽지만 전체적인 전방 압박 강도와 이선 연계는 여전히 안정적으로 유지되고 있다. 이어서 브렌트퍼드는 사 이 삼 일 포메이션을 기본 골조로 사용하지만 경기 도중 수비 라인과 삼선 미드필더 라인 사이에 과도한 공간이 발생하는 불안이 지속되고 있다. 담스고르와 은베모를 활용해 공격 템포를 높이려 하지만 전환 과정에서 수비형 미드필더들의 커버 범위가 좁아지며 중간 공간이 비어버리는 약점을 보인다. 파비우와 다실바의 이탈로 인해 미드필더 운용폭이 더욱 얇아졌고 역습이나 간결한 패스 플레이에 쉽게 뚫리는 구조적 문제가 나타나고 있다. 특히 최근 원정 경기에서는 전반 중반 이후부터 간격 유지 실패로 인해 실점 위험도가 급증하는 모습이 반복되고 있다. 브렌트퍼드는 구조적인 간격 붕괴와 삼선 커버력 저하가 맞물리며 상대 전개에 매우 취약한 상태다. 노팅엄은 좌측 침투의 정확도와 연계 속도에서 확실한 강점을 보이고 있으며 홈에서 이 흐름을 극대화할 수 있다. 결과적으로 노팅엄 승리 가능성이 높은 매치업이다. 이번 경기 노팅엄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두 번째로 베티스 대 피오렌티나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베티스는 사 이 삼 일 포메이션을 기반으로 양쪽 측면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공격 전개를 펼치고 있다. 바캄부가 최전방에서 결정적인 움직임을 가져가며 로셀소와 안토니가 측면과 중앙을 오가며 공격 작업을 지원하고 있다. 특히 풀백과 윙포워드가 동시에 측면에 배치되면서 상대 수비를 넓히고 하프스페이스 침투를 적극적으로 시도하는 전술을 구사하고 있다. 공수 간격도 매우 밀도 있게 유지되고 있어 역습 전환 시 볼이 원활하게 전방까지 전달되는 과정이 매끄럽게 이어지고 있다. 이어서 피오렌티나는 삼 오 이 포메이션을 기반으로 쓰리백과 윙백 조합을 활용하고 있다. 모이스킨과 구드문드손이 최전방을 맡고 있으며 만드라고라가 중원에서 패스를 조율하고 있다.
하지만 측면 공간에는 윙백 한 명씩만 배치되어 있어 베티스의 풀백과 윙포워드 조합을 상대로 수적 열세를 피할 수 없는 구조다. 특히 수비 전환 시 간격 유지가 매끄럽지 못해 측면 공간이 쉽게 벌어지는 문제가 반복되고 있다. 베티스는 구조적으로 측면과 하프스페이스를 적극 공략할 수 있는 전술을 완성하고 있다. 반면 피오렌티나는 측면 수비 숫자에서 수적 열세를 안고 있어 베티스의 빠른 전환과 폭넓은 공격 전개를 효과적으로 제어하기 어렵다. 전체적으로 경기는 베티스가 주도하며 결정적인 찬스를 만들 가능성이 높다. 이번 경기 베티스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경기 분석 잘 보고 오셨나요? 다음 경기 분석 보시기 전에 천교수 가족방 입장하시는 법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영상 하단 댓글을 클릭해주세요. 두 번째로 링크를 클릭하신 후 세 번째로 채팅 참여하기 클릭하셔서 문의 주시고 답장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남은 영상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길 바라며 이어서 다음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세 번째로 유르고르덴 대 첼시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유르고르덴은 사 이 삼 일 포메이션을 기반으로 측면 중심의 점유율 전개를 시도하는 팀이다. 굴릭센과 주겔이 측면과 이선에서 활발한 움직임을 가져가며 팔레니우스가 최전방 공격을 담당하고 있다. 하지만 스웨덴 리그 특성상 빠른 압박과 높은 템포를 경험할 기회가 적어 강한 압박에 대한 저항력이 부족한 편이다. 특히 빌드업 구간에서 상대 압박이 거세질 경우 패스 루트가 끊기며 전진 속도가 급격히 저하될 가능성이 크다. 이어서 첼시는 사 이 삼 일 포메이션을 바탕으로 상대 빌드업을 초반부터 무너뜨리는 전방 압박을 강하게 구사하고 있다. 잭슨과 콜파머, 은쿤쿠가 높은 위치에서 압박을 시도하고 탈취 후 빠른 침투와 박스 공략을 연결하는 패턴을 반복하고 있다. 특히 상대 템포가 느릴 경우 압박 강도를 더욱 끌어올려 초반부터 주도권을 잡고 경기를 이끌어가는 경향이 뚜렷하다. 볼 탈취 후 빠른 공격 전개와 슈팅 연결이 매우 빠른 구조를 구축하고 있다. 첼시는 초반부터 유르고르덴의 빌드업을 강하게 압박해 경기를 지배하려 할 가능성이 높다. 유르고르덴은 압박 저항력이 약해 수비 지역에서 실수가 늘어날 위험이 있으며 전체적인 경기 흐름은 첼시가 주도권을 쥐며 빠른 득점을 만들어내는 방향으로 전개될 가능성이 크다. 이번 경기 첼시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네 번째로 토트넘 대 보되글림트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토트넘은 사 삼 삼 포메이션을 기반으로 높은 점유율과 빠른 전방 압박을 구사하는 팀이다. 솔란케와 존슨이 공격 전개를 이끌고 있으며 메디슨이 중원에서 템포 조절과 찬스 메이킹을 책임지고 있다. 비록 손흥민의 출전 여부가 불투명하지만 전체적인 공격 라인 밸런스는 크게 흔들리지 않는 상태다. 홈 경기라는 점과 유로파리그 우승을 향한 동기부여가 겹치며 높은 집중력과 강한 압박으로 경기를 지배할 가능성이 높다. 이어서 보되글림트는 사 삼 삼 포메이션을 바탕으로 조직적인 수비와 빠른 역습을 시도하는 팀이다.
회그와 하우게가 좌우 측면 돌파를 주도하고 있으며 블롬버그가 중원에서 전진 패스를 지원하고 있다. 하지만 전체적으로 잉글랜드 원정 경험이 적은 상황에서 높은 압박과 빠른 경기 템포에 적응하는 데 어려움을 겪을 가능성이 크다. 특히 런던 원정 특유의 심리적 압박이 작용할 경우 수비 라인이 쉽게 흔들리거나 집중력 저하가 나타날 위험이 존재한다. 토트넘은 손흥민의 출전 여부와 관계없이 홈 이점을 극대화하고 강한 압박과 템포 전환을 지속할 준비를 마쳤다. 보데글림트는 심리적 압박과 수비 조직력 저하로 인해 토트넘의 압박을 효과적으로 버텨내기 어렵고 결국 경기 주도권과 결정적인 득점 기회를 토트넘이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 이번 경기 토트넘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마지막으로 빌바오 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빌바오는 사 이 삼 일 포메이션을 기반으로 창의적인 측면 활용과 빠른 공간 전환을 시도하고 있다. 오이안 산세트, 알렉스 베렝게르, 마로안 산나디를 집중적으로 오른쪽 측면에 배치한 뒤 상대 수비를 이쪽으로 유도하는 전략을 구사하고 있다. 이후 반대편에 위치한 니코 윌리엄스에게 빠른 오픈 패스를 연결해 일 대일 돌파를 통한 아이솔레이션 상황을 적극적으로 만들어낸다. 특히 니코 윌리엄스의 개인 기량이 최근 절정에 달한 만큼 이런 패턴은 득점 찬스를 극대화하는 핵심 전술로 자리 잡고 있다. 이어서 맨유는 삼 사 삼 포메이션을 가동하며 쓰리백과 윙백 조합으로 수비를 구성하고 있다. 호일룬과 가르나초가 공격 전개를 이끌고 있으며 브루노 페르난데스가 중원에서 플레이메이커 역할을 수행하고 있다. 다만 쓰리백과 윙백 조합 특성상 상대가 측면 공간을 효과적으로 공략할 경우 수비 숫자가 부족해지는 문제를 안고 있다. 특히 윙백이 오버래핑에 나선 이후 뒷공간 커버가 늦어지는 상황이 자주 발생해 니코 윌리엄스 같은 개인 돌파 능력자에게는 매우 위험한 구조다. 빌바오는 오른쪽 밀집 전개 후 반대 측면 아이솔레이션을 통해 공격을 전개하며 니코 윌리엄스의 개인 기량을 최대한 활용하는 전략으로 상대를 흔들고 있다. 반면 맨유는 구조적으로 측면 공간 커버에 취약한 상황이라 전반적으로 빌바오가 경기 흐름을 주도하며 결정적인 결과를 만들어낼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번 경기 빌바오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